안녕하세요, 타이거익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스텝업 뽑기 Duel on 나메크, 나메크 성에서의 일 대일 격전, 바로 변신 손오공과 풀파워 프리저가 등장했습니다. 일단 그 둘을 뽑기 전에 제가 블루스택에서 오류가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확인을 할 겸 요번에 레전드 서머 티켓을 줬는데요. 그걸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되면은 바로 설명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요번 뽑기 진행을 할게요. 블루스택에서 답변이 왔어요. 레전즈 업데이트 했으니까 한번 해보라고. 그래서 지금 연속 뽑기 처음으로 해보는데 과연 안 끊기고 될지. 일단 타워파이파이가 날아가는 건 봤어요. 아쉽게 듀얼 뽑기는 아닌데 일단 여기서 볼게요. 여기서 안 끊기면은 이어하고 아니면은 이거 따로 짤 붙일게요. 일단 그래픽 깨지는 거 보이시죠? 아직까지 그렇습니다. 일단 베지터가 등장했겠죠? 상큐 베지타! 자, 앱 다운이 안 됐으면 좋겠네요. 앱만 다운 안 되면은 앞으로 계속 할 텐데 다운, 다운이 되면은 어? 어, 다운이 안 되네? 오, 좋네? 자, 이대로 그럼 해볼게요. 일단 몸풀이 뽑기입니다. 몸풀이 뽑기. 자, 몸풀이 뽑기에서는 어, 인조인간 십팔 호가 나왔고, 이제 진짜 요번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그래도 인조인간 십팔 호가 오 성이 됐네요. 오 성은 어떤 성능이 될까요? 아, 공방이 늘어나는구나. 오케이. 자, 이제 여러분들 진짜 요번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뽑기는 보시는 것처럼 스텝업 뽑기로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삼 단계까지는 일단 해볼 생각이고요. 삼 단계를 뽑으면은 sparking 확정 보조 티켓이 다섯 장 등장하는데, 여기서 뽑으면은 뭐 sparking 확정 준다는데 어떤 거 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통 비루스는 함정카드라고 생각하고 계시겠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비루스가 쓸 곳이 많지 않아서요. 자, 일단 주요 캐릭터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이번 손오공과 프리저는 여러가지 평가가 있는데 일단 프리저부터 잠깐 보겠습니다. 프리저는 어, 초보자들이 쓰기에도 너무나도 좋다고 지금 평가가 되고 있죠. 왜냐면은 능력 중에 절대로 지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영이 되면은 다시 부활을 하는 그런 능력이 있고요.
뭐 좋습니다. Z 능력도 지금 보면은 악의 계보 리더가 악의 계보에 반드시 필요한 캐릭터가 돼서 아마 어 황색, 그러니까 노란색 일반 프리저를 대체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 노란색 프리저가 바로 초베지트 킬러로서 쓸 것 같습니다. 그쵸? 나중에 오성이 되면은 기뉴 특전대 리더로 써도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게다가 타격, 사격 둘 다 증가하니까요, 방어로가. 아, 좋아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손오공을 보겠습니다. 손오공은, 아이고, 손오공은 이번에 스텝업 뽑기로 등장하면서 초사이언 변신이 가능해졌고요. 그리고 legendary finish를 가진 legend limited 캐릭터가 나왔죠. 레전드 피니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세 정보를 보시면은 변신 후로 볼게요. 손오공의 특징은 싸우면 싸울수록 굉장히 강해지는 특성이 있고요. 전투시가 있네요. 전투시. 그쵸? 요번에 손오공은 같이 싸워야지만 세지는 특정, 특성이 있네요. 그쵸? 그래서 초사이어인, 사이어인 전부 다 태그 같이 단 사람들은 타격, 사격, 공격력이 증가하고, 와, 삼성이 되면은 Z능력 삼이 되면, 오성이 돼 삼이 되면 삼십 퍼센트나 증가하네요. 엄청 세네요. 그쵸? 그리고 파티원 두 명 쓰러지면은 더 세지고, 역시 보시는 것처럼 카운트가 증가할수록 굉장히 세집니다. 자, 이런 캐릭터 여태까지 제 레전드 하면서 최근에 다 망했었는데 과연 오늘은, 제일 중요한 오늘은 잘 나올지 보겠습니다. 갑시다! Downloading이 떠도 지금 믿을 수가 없죠. 왜냐면은 모든 데이터가 초기화됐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 downloading이 뜰 거예요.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아, 안 되는데 이러면 일단 첫 번째 step up은 꽝인 걸로 해야겠네요. 그쵸? 여러분, 제 거에서만 이렇게 화면이 색이 좀 깨지는 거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컴퓨터에서 블루스택 앱을 돌리면 이렇게 깨지네요. 뭐 큰 기대는 없겠지만 그래도 보겠습니다. 천천히. 자, 열 번째는 아, 익스, 그나마 익스예요. 하지만 쓸만한 익스는 하나도 안 나왔고요. 자, 싸우저만 지금 한 개 돌파됐고요. 자, 칠백 개 갑니다. 익스 이상 확정입니다. 자, 제발 나왔으면 좋겠어요. 으아!
레가 오꼬타죠 흐리자! 아, 뭐죠? 이번에도 아무것도 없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요즘엔 레전드 너무 안 나오는데요? 아, 미쳤네. 글씨도 작아요 지금. 아, 아 레전드 확정 뽑기에서 이러면, 아니 스팍 익스 확정에서 이러면 안 되죠. 어, 뭐야? 아, 근데 <laughs> 아, 익스인데 갑자기 히어로 떠가지고 어, 뭐야 했는데 페이크였습니다. 자, sparking 확정이었고요. 아, 확정이 아니라 sparking이 나왔고요. 쿠라가 나왔습니다. 만약에 요번에 프리저가 나온다면은 굉장히 좋은 카드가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도 쿠라는 일단 나왔어요. 어? 세리파 처음으로 나오는 익스네요. 아, 갑자기 히어로 나와서 깜짝 놀랐네. 히어로 여기서 나오면 좋은 거네요. 분명히 sparking으로 바뀔 테니까요. 그쵸? 그러나 어, 너가 여기서 나오면 안 되고 날라다녀야지. 아, 미치겠네요. 일단 sparking 하나 나왔습니다. 쿠라가 사성이 된 거에 일단 만족을 하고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뽑기에서 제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칠드가 이렇게 삼성이 된 것도 좋네요. 자, 제발 가자! 반다이 남코 제발! 나에게 신캐 한 번만 줘! 베지터, 트랭크스, 인조인간들 아무것도 안 나왔잖니? 일단 아, 다섯 개인데 신캐 확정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은. 왜냐면 신캐 확정 때는 트랭크스랑 부자길리포를 쓰겠죠. 하지만 날렸으니까. 아, 이것도 노란색이 아닌데. 기절 기대해봅니다. 아, 기절도 안 했어요. 그래, 오라노 갔어! 일단 sparking은 하나 건졌죠. 그래, 오공아, 여기서 네가 변신을 해야지. 자, 과연! 아, 골프가 나왔어요. 골프가 여기서 나오면 어떡해. 골프도 좋죠. 당연히 좋죠. 하지만 지금 원했던 건 신캐죠. 아, 자, 우리 아직 희망의 끈을 놓지 않겠습니다. 이거 설마 이건가요? 아, 제발. 골프 사성 됐네요. 아, 오성이면 더 좋긴 한데. 일단, 아, 골든 프리저 나온 거에서 끝났고요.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 요번 제 뽑기 영상의 마지막은 스텝, 스텝업 티켓을 뽑는 sparking 확정, 제발! 여기서라! 또 나오면 만족하겠습니다. 제발. 아, 제발. 제가 얼마나 눈 감고 바라는지 선글라스 껴가지고 보이지 않으시죠? 진짜 굉장히 바라고 있...
아, 나 미쳐버리겠네. 신캐 나올 때 그 화면이 아니에요. 베지터 도와주겠죠? 아, 도와주지도 않네. 아, 이게 sparking 확정. 아, 별로 안 좋은 거 나올 것 같아요. 아, 요즘 이래요, 진짜. 눈 미쳤네, 진짜. 아, 욕, 욕해도 돼요? 아, 진짜 욕 나오네요. 아. 아! 여러분들, 과연 현질이 답일까요? 아, 진짜. 여러분들은 현질 없이 뽑길 바랍니다. 저 사실 가장 싼 현질 하나 했는데요. 그래도 안 나오는 건 안 나옵니다. 아, 이번 영상 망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은 꼭 제발 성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의 실패했다는 슬픈 소식 전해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안녕!